그 총만 있어요, 총.
마사지는 저 있잖아요.
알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머리에 인식이 좀 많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그거는 하고 그만둬야겠다.
거기.
근데 내 이상형이
러닝을 하는 사람이면 좋겠다? 아니면 관심이 없으면 좋겠다.
나보다 잘 뛰는 사람.
오, 진짜로. 꼬박 한 3년을 기다린 것 같은데.
열,
최경선 화이팅. <laughs>
서 있으면
둘, 좀만 더, 조금 더, 셋.
우승을 못했잖아요. 근데 제가 우승을 못하면은 진짜 다 무너질 것 같았어요. 네, 지금 몇 년 전부터 그 자리를 막, 예, 싫었어요.
좀 옛날부터 놓치는 게 어차피 지켜왔으니까
근데 이번에 좀 깨지니까 오히려 속이 후련하다?
오히려 좀 더 편하게 다시 쌓아가는 그런 느낌 가져갈 수 있겠다.
네. 맞아요.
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.
네, 오히려 우승했더라면 저는 이렇게 재활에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또 달리기, 달리기, 달리기. 마일리지를 자꾸 쌓으려고 노력했을 것 같아요. 달리기를 안 하면 막 되게 안 될 것처럼 그렇게 좀 지내왔거든요. 그게 이제 지금까지 이런 몸 상태를 만들어 온 것 같아요.
자기가 쓴 거죠?
네, 네.
본인이 쓴 거예요? <laughs>
그냥 무조건 키로수가 들어가야 되고 이름이 들어가야 되고 또 소속이 들어가야 됩니다. 배번.
대박. 이 젤은 모르텐 요런 거 보면은 신기하더라고요.
젤은 모르텐. 아,
이거는 그 약간 스페셜 드링크 같은 거죠.
네, 맞습니다.
요런 게 있더라고요. 제가 신기해가지고.
네.
저도 블로그 또 같이 하는데 블로그 이웃 분이 이번에 서울 마라톤 봉사 갔는데 이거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보고 신기해가지고. 이상형 궁금합니다. <laughs> 나보다 잘 뛰면 좋겠다.
내 이상형이
러닝을 하는 사람이면 좋겠다? 아니면 관심이 없으면 좋겠다. 약간 세 개로 나눴을 때 어떤 게 좋을지.
나보다 잘 뛰는 사람.
오, 진짜로.
<laughs> 왜요?
많이 사라지네요, 사람이.
<laughs>
<laughs>
100m면 이봐 못 뛰는 사람 없잖아.
풀코스, 풀코스.
그러니까 100m.
아, 풀코스 기준 했을 때.
100m일 수도 있잖아.
아, 풀코스 기준. 근데 아니, 그냥 나는 잘못 말했나? <laughs> 그게 아니고 그냥 나는 잘 뛰는 사람이어야 내가 또 도움을 받잖아.
상관없죠. 예. 아, 그쵸.
같이 뛰면서 난 도움 받으려고.
서로 도움되는 그런 사이죠.
패배시키려고 그러네.
아, 펠메까진 아니고 그냥 막 이렇게 남자친구라고 하면 막 휴가 가서도 같이 운동하면서
어.
난 나중에.
내 운동 이게 같이 할 수 있고 그냥 좀 아는 그래도 러닝을 즐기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
어쨌든 네.
킥보드 안 되는데.
와.
아예 관심 없는 사람 말고.
지금 너무 많이 했나?
아니, 괜찮은데요? 그래도 다 뭐 제가 아는 선이니까.
아는 사람이니까.
막 어려운 건 모르는 거 <laughs> 질문시키면 그러니까 <laughs> 그래서 좀 똑똑하죠.
모르는 게 없잖아요. 어떤 해보고 싶은 다른 도전 같은 건 없어요?
도전?
뭐 달리기 쪽이든지 아니면 뭐 사는 사람 사는 것 쪽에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여행을 가고 싶다거나.
네, 저 생각보다 지금 뭐 하고 싶은 게 별로 없어요, 많이. 그냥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운동이나 좀 잘했으면 좋겠어.
아, 어쨌든
이걸 일단 다 해놓고 내가 원하는 목표치를 이룬 다음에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
그러면 목표가 뭔데요?
기록이죠, 기록.
한국 신기록?
네, 한국 신기록도 신기록인데 저는 목표하던 기록이 이제 22분대였거든요.
오케이.
그거를 약간 따려고 하는데 떨어졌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머리에 인식이 좀 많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그거는 하고 그만둬야겠다.
거기 와.
근데 이제 예, <laughs> 어렵죠.
아니 뭐 어려워요.
아, 아직은 할 때죠.
아직까지는 아직 많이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하고 응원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지금 어쨌든 좀 제일 빠른 선수, 그러니까 기록이 제일 높은 선수가 김도연 선수?
음, 음. 네, 그렇죠. 한국 기록이니까.
그러니까 나름 경쟁을 하면서 좀 같이 열심히 하는 그런 분위기도 내심 둘 다 가질 것 같다는 생각 드네요.
음, 그렇죠. 뭐 도연이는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되고 저는 또 그거를 쟁취하기 위해서 또 해야 되고 <laughs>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빨리 나와야 되는데. 거의 다 나은 것 같죠, 근데.
네, 아픈 건 없습니다.
그럼 여름에는 훈련을 잘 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여기서 조금 더 다듬고 나서 이제 가서 열심히 뛰어야죠.
올 가을 뭐 이렇게 준비하는 거를 좀 기대해도 괜찮은 건가요?
가을 준비해야죠. 기대해 보세요. <laughs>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저의 복귀전.
기대를 해야죠.
예.
그러니까 뭐 부담스러운 건 아니더라도 기대를 받는다는 건 좋은 일이잖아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
아닌가? 그렇다고 보면.
아니요, 좋은 일인데 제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항상 아쉽고 미안하고 자꾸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
기대하는 사람은 딱 기대까지만 하면 되는 거고, 뭐 못한다고 해서 원망하거나 그러진 않죠. 보통 그럴 겁니다.
다들 좋은 사람들이에요.
네.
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
아저씨한테 뭘 궁금해요? <laughs>
아저씨, 친구예요,
<laughs>
아저씨한테.
친구.
어?
친구, 저희 친구예요.
원숭이.
아, 그 아저씨잖아.
원숭이띠. 상민쌤 혹시 무슨 띠세요?
저 85년 소띠입니다.
하이퍼라이스 좋은가 이거? 아, 이것도 자주 하시는 거예요?
네, 여기 센터 오면은. 집엔 없죠. 이거 비싸가지고 이거 집엔 없어요. 그 총만 있어요, 총.
마사지건 저 있잖아, 옆에 총.
알죠?
이거.
네.
밑에 거, 밑에 거.
저는 미니.
아, 이거 좋아요, 경선이.
<laughs> 맞아.
아, 이거 좋은가요?
이거는 들고 다니기도 좋고. 없으세요, 이거?
이거 하나 사야겠다.
<laughs> 시합 뛰고 나면 어디 막 근육통 생겨요?
아, 근육통은 없는데 오늘도 살짝 이거 아까 저거 할 때 이 뒤쪽 여기가 어떤 뭔가 근육이 약간 올라오는 느낌 약간 들어가지고 이런 거는 어떻게 괜찮을까요?
강하시네. 햄스트링? 올라오는 느낌? 아. 근육 올라오는 거.
네, 괜찮아요. 약해서 그래요.
강해지는, 강하게 만들어야 돼.
아, 더 강하게 만들어야 돼.
<laughs> 스파르타예요, 여기.
<laughs>
무조건 어디 안 좋다면요. 거기 약해서 그런 거라고 <laughs> 운동시키잖아요. 운동해야 돼요, 운동.
운동이 답이다.
근데
운동이 약이다.
저는 약간 동의하는 바.
제일 부작용 없는 좋은 약이 운동이라잖아.
<laughs> 어우,
저 그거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무섭다.
그러니까, 내일 얼마나 빡세게 시키려고.
<laughs>
Exercise is medicine.
내일 더 빡세게 시킨다고요, 저.
내일 죽었지. 니. 오늘 놀았다 이거.
네, 오늘 약간 리커버리라고.
아, 오늘 리커버리구나.
네, 어떠셨어요, 리커버리?
아, 저는 오늘 솔직히 말해서 행복했지만
행복했지만 할만했다? <laughs> 할만했죠?
할만해요. 아, 그러니까 오늘은 할만했겠죠, 저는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어제 경선 선수는 어제 했던 거에 이어서 하니까 사실 좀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 제 엉덩이가 지금 <laughs> 너무, 너무 심하거든요.
아니야, 더 해야 돼. 더 해야 돼. 네, 끝났어요 이제. 아우, 편하게 물어보고 더 놀아요.
그니까.
경서이 차 막히기 전에만 가면 돼요.
저는 러닝이라 가지고 지금 백수거든요.
백수?
지금 언제까지 백수 할지 모르겠는데
백수라니.
백수.
야, 운동했다 이거. 두 탕이나 했는데. 두 탕이면 니 할 만큼 한 거다.
다리가 얇아진 것 같아. <laughs>
그럼 운동 다시 하자.
아, 러닝 하신 지는 얼마 안 되시지 않았어요?
뛰어올려. 저는 3년 됐습니다.
3년?
네.
시작부터 그럼 풀코스를 뛰신 거예요?
시작했을 때 풀코스에서
얼마, 처음에 얼마?
아, 3시간 40 몇 분, 42분.
와, 근데 재능러 아니야? 지금, 아니, 올해 3시간 안에 지금 3번인가 뛰셨잖아요.
어, 맞아요.
자, 알고 있어요. 교토랑 도쿄 다 다녀오시고, 맞죠?
잘 되시네요.
그니까.
잘하시는데? 다운, 여섯, 다운, 일곱, 다운, 여덟. 천천히 자세 조금만 더 낮추시고. 그래도 너무 서 있으면 좀. 아, 왜 그런 말씀하시네. 아, 그런 답이 안 그게 되고요. 여기서 시작해서 그대로 발 쭉 펴시고 하나, 천천히 쭉, 둘, up, 오케이, 천천히 다섯, 엉덩이 조절, up, 오케이, 조절, 둘, up, 그렇지, 셋, 여덟, 아홉, 열, 좀만 더 내려주세요. 하나, 좀만 더 내려요.
아.
좀, 둘, 좀만 더, 좀 더, 셋, 그렇지. 천천히, 넷.